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CU 편의점 갔다 구입한 반한난입니다. 뭐야 도대체? 여기 쓰임은 써있는데 반숙 계란 하나에 반하다 해서 반한난이라고 이름을 갖다 붙인 것 같고요. 간이 맛있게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풍림푸드라는 데서 제조했고요. 52g에 60kcal, 가식분은 뭐죠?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계란이 99.3% 소금 들어가 있어서 간이 되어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쪽에 보시게 되면 계란 함유 뭐 별건 없고 풍림푸드에서 제조했고 너무 작아서 안 보이고 나트륨이 10%, 소금은 좀 많이 들어서 좀 짭짤할 것 같고요. 지방하고 포화지방도 양에 비해서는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고 콜레스테롤 요거 하나 63%니까 콜레스테롤 높으신 분들은 피하셔야겠죠. 반숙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확 삶은 게 아니고 적당히 삶은 정도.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. 근데 집에서 혼자 해 먹다 보면 맨날 실패해. <laughs> 완전히 반숙이 안 되고 완전히 안 삶아지든지 아니면 너무 삶아지든지, 자, 그렇게 돼 있는데요. 훈제는 아닌가? 자, 훈제 같은 얘기는 안 써 있는 것 같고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요거 가격은 하나에 1,000원입니다. 좀 비싸긴 한데 그냥 한번 먹어보는 거죠. 아이씨, 우리 연서 있으면 연서 머리를 한 대 팍 쳤으면 연서가 울겠죠. 자, 일반 계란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유통기한을 안 봤네? 유통기한도 한번 볼까요? 아무래도 일반 계란이기 때문에 유통기한은 길지 않을 것 같은데, 보통 훈제 계란 같은 경우에는 한 열흘 정도까지 가기도 하고요. 좀 뭐 보관 잘 하시게 되면 더 드셔도 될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돼 있는 반한난. 야, 계란 하나에 1,000원이다니 너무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 유통기한이 1월 4일까지, 오늘이 30일이니까 한 5, 6일 정도 그래도 꽤 가네요. 좀 짭짤한 향이 나네. 네, 아무래도 그거 한 것 같아서, 자, 반한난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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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자, 요렇게 들어가 있는 반숙 계란이죠. 완전히 삶지 않아서 적당히 되어 있는 건데, 오, <laughs> 맛있게 보인다. 자, 그 노른자만 한번 먹어봅시다. 꽤 짭짤하다. 짭짤한데 맛있긴 하다. 맛있긴 하고요. 통째로 이번엔. 부드러워서 뭐 괜찮은 느낌이긴 한데요. 좀 살짝 시큼한 느낌이 나네. 네. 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반숙이어서 아마 그 달걀의 그 약간 그 느낌? 자, 되어 있는데, 무슨 저 태양을 보는 듯한 느낌이 되기도 하고요. 뭐 맛있긴 한데 좀 비싸서. <laughs> 근데 반숙만 이렇게 자주 보이진 않죠? 네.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집에서 맛있게 삶아서 드셔보시고요. 나도 한번 나중에 삶아봐야지. 자, 그런 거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반숙한 하루 <laughs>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반숙한 하루가 뭐야? 하여튼 멋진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맛있긴 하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